아니, 죽을 수밖에 없어.
여기 길 있다.
아니, 아, 진짜.
아, 씨발, 아니.
너 죽을 수밖에 없어. 쫄로 거미 나오면 쫄로 튀면 안 됐는데.
아니, 저 원래 여기서 행동대장입니다.
피부야!
여기서 두 번째로 잘해요.
화연이님 추천 감사합니다.
리썰컴퍼니. 네?
피부야!
아, 아, 아,
피부야!
아.
아니, 현정 누나 떨어지는 거 있으면 그 말을 해줘야지.
어? 그러니까 말해줬잖아. 여기 또 떨어지지 마라 라고 얘기하고 여기서 여기 사풀사풀 했는데 니 그냥 어머 씨발 시체를 버리는 거 봐라 이 씨발 쓰레기.
내가 두 대인가 세 대 때려놨는데?
나도 한 대 때렸어. 그리고 죽었어. 한 대, 한두 대만 더 때리면 되는 거.
하나 더, 한두 대 때리면 죽겠다. 도망가는 것 같은데, 근데?
아, 나 이거 진짜 이거 안 떨어지려고 했는데 말 안 된다 그냥. 뭐하냐 얘는 여기 길 없는데?
에이, 말묘야, 너 진짜 진짜 못한다.
아니 같이 가야지 그니까.
그러니까 왜 이렇게 늦게 오냐고 말묘야. 맞아 아니야. 너 왜 이렇게 늦게 다녀?
맞아. 아니 궁금해서 다른 데로 가보려고 했지.
아, 근데 내 거야.
개웃김.
나도 궁금해서 다른 데 가볼래.
난 라면이나 끓여야겠다.
안 돼.
야, 피아야! 나 불닭볶음면 먹을게. 너도 불닭볶음면 먹어라.
난 사와야 돼.
아, 너 사와야 돼? 불닭볶음면 솔직히 이지하잖아. 맞잖아.
뭐라고?
불닭볶음면 이지하잖아.
떡볶이는 물 없이 먹긴 해. 근데 살짝 매콤해.
에?
말면 왜 죽었어? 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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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
봐봐, 나 몰라. <laughs>
말면 왜 죽었어? <laughs> 아, 씨발, 개웃기네.
몰라, 또 낙사했어.
아, 진짜 걔는 바보 같다.
우리밖에 없어. 다 죽었어.
얘, 맞아, 왜 죽었어, 얘들은?
거미한테 다 죽었어.
범인은 잡았어?
아니? 도망쳤는데? 근데
범인 잡았어야지.
삽은 주워왔어.
손전등은?
걔 말미가 낙사해가지고 없어졌어.
목에 떨어질 텐데? 어디에 낙사했어?
그거 엄청 아래.
아, 저 건물 안에 아래?
어.
말미야, 너 진짜 글러 먹었다. 너 아이템 들고 가지 마라, 이제.
<laughs>
말면은 진짜 글러 먹었다, 글러 먹었어. 넌 모험이야. <laughs> 너 모험 떠나지 마. 아니, 피아가 거미를 못 잡았어?
아니 막다른 길이었거든?
웬일이래? 어.
막다른 길에서 한 대만 하니까 치명적인 세 대 때려놨는데 현정도 죽으면서 한 대 때렸고 근데 인티브님 도망갔어.
그러니까.
그니까 그거 왜 도망가냐고 인티브.
한 대만 때리면 죽는 건데 도망갔어.
아니, 왜 도망가냐고 인티브.
아니, 도망간 것보다는, 아니, 그러니까 내가 도망간 게, 그러니까 내가
아, 이거 덤퍼 조심해라, 덤퍼.
이거
도망간 게 아니라, 걔가 도망갔어, 걔가. 거미가, 솔직히 말하면.
덤퍼 털에 장산범임. 덤퍼 털에 장산범.
아니, 피아님?
<laughs>
거미가 도망쳤다니까요?
그럼 족자가 잡았어야죠.
피아님 피아님 피아님.
잡았어야지.
이거 삽 삽.
말미님 들고 계세요.
아, 오케이 오케이, 인정 인정.
말미님 고수잖아요.
야, 템 잃는다, 내놔. 너 내려놔. 내려놔. <laughs> 내려놓으라고, 이 새끼야. 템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. 쟤 어차피 낙사해서 뒤질 건데.
오씨, 뭐야.
맞아, 아니야?
에이, 그건 모르지 누나.
터렛이 어디 있을라나?
내가 여기서 영웅이 될 줄 누가 알아.
터렛이 없나? 여긴 없나 봐.
나,
넌 그냥 우리가 다 때려놓은 거 섭 주워 먹고 막타나 쳐, 알겠어?
<laughs>
텔레콤이 괜찮아. 나 텔레콤이 보일 수 있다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어, 서렌 무비 확인했어.
뭐야, 이거.
뭐야? 어, 그거 뭐임?
내가 뭐 빼고놓을게.
어, 어, 좋다. 어이.
막다른 길이네. 그런 걸로 안 놀라, 말미야. 난 너가 아니야.
뭐래?
어?
아, 앞에 하나도 안 보이네. 말미 때문에 저쪽도 잃어버려가지고. 왜 여기가 가져가다가 고집 부리는 거야?
어?
어, 씨, 놀라.
어, 씨. 어, 씨, 한 대 맞았어. 야, 내 쪽 문 있어, 인티브.
왜 뭐해?
인티브, 내 쪽 문 있어.
나 이거 낙사하겠다.
어?
거기 왼쪽에 터렛 있고, 여기 문 있어.
누나, 일로 와봐, 누나, 일로 와봐. 이거 오른쪽 가봐.
터렛 있어.
그래, 왜?
뭐함?
<laughs>
아, 나 터렛한테 한 대 맞았어. 누나, 여기 문 있어.
이거 진짜 안 돼.
오케이.
여기. 어, 잠겼네?
안녕.
아씨.
<laughs>
야, 덤퍼. 덤퍼, 덤퍼.
그 뭐야?
덤퍼 먼저 본 사람이 그거다?
덤퍼가 그 눈 마주치는 애?
덤퍼가 뭔데?
그,
덤퍼가 뭐냐고.
다리 없이 뛰어오는 애. 다 두 발로 오는 애.
그 눈,
내가 잡을까?
그니까 눈 마주치면 안 되는 거지 걔랑은.
눈 마주쳐도 돼.
근데 다 도망가줘야 되는데?
네. 우리는 여기에 있자. 우리는 여기에 있자.
걔, 오른쪽?
오른쪽으로 무빙해야 돼. 아니, 우리 쪽. 피한테 얘기한 거야. 우리 쪽.
아,
나 가보다 어디 있는데 일로 와봐.
없는데?
없대잖아.
아니, 구라핑 뭐임?
밥 나오는데?
구라핑 뭐임?
아, 손전등 없으니까 하나도 안 보여.
아니, 그니까.
아니 말미 때문에 아
아니, 손전등이 없어.
말미 트롤해가지고.
어, 잠겨있다.
뭐래?
그거 피하면서 오느라.
죄송합니다. 어려운 환경에서 살아보겠습니다.
여기도 없다, 길.
근데 뭐 뛰댕기는 소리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?
야, 뭔 소리야? 그니까, 뭔 소리야?
얘가 덤퍼 소리야. 덤퍼, 덤퍼.
아, 쌈파.
아
거기는, 여기는, 아, 그래?
거기 막혀있어 막혀있어 막혀있어. 내가 갔다 왔어.
저기,
이거 후문으로 가야 되겠는데?
후문으로 가자. 후문 어디냐?
응원한다.
아이템 먹고 가야지, 이 쓰레기들아.
아, 근데 홈은 여기.
말말. 어 놀래라 씨.
누나, 아이템 놔줘. 내가 들어줄게.
오른쪽. 두 개 먹어.
음. 근데 나 필이야?
어.
야, 조윤성. 윤성이 형.
뭐 거기구나 이거구나.
윤성이 형. 일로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왜?
이거 하나만 들어줘. 개 무거워.
어, 그거 함선에 갖다 놓고 올래요?
어디에요, 그거? 환선?
함선 제가 알려드릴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왜, 뭐, 왜 안 좋죠? 함선 여기, 여기, 여기.
빨리 오슈. 시간이 많이 없슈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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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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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다시 올게요.
네.
아니, 현정 누나는 뭐 하는 거야? 불닭볶음면 먹으러 갔어? 아이. 아, 뭐야, 뭐, 어디, 여기 아니구나. <laughs> 여기 아니구나. 아이. 아이, 박현정, 누나. 으이. 아까 어디였지? 여기? 정문이고. 함선.
야, 여기서 어떻게 갔냐?
<laughs> 마을이 죽였어.
아, 아, 진짜.
템포 뛰면 되나?
도움이다 그냥 찌르기.
어, 뭐해? 내려가?
일로 와, 팀을. 아니, 위에 있어, 나.
<laughs>
거기 아무것도 없었어?
빨리 화연이.